봉선화 꽃이 지고 난 자리에 꽃이 열매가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작년에 지인분에게 나눔 받았던 봉숭아 모종 몇 그루가 올해는 여름이 되자 온 화단이 봉선화 세상이 되어버렸답니다. 봉선화는 한해살이 꽃이지만 씨가 익으면 멀리 튀어나와 자연 발아가 아주 잘 되는 식물로 번식이 잘 되는 편이지요. 봉선화 씨앗이 익어서 멀리 튀어나가기 전에 열매를 채취하려고 합니다. 올해 우리 집 화단에서 피고 진 많은 꽃들에서 꽃씨를 채취하여 비닐팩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을 파종이 가능한 꽃씨는 올해 가을에 파종을 하고 있고 또 남겨서 내년 봄에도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다 꽃씨를 채취한 덕택에 수량이 넉넉하기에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꽃에 대한 초보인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해마다 봄이 되면 화분에 담긴 꽃 모종을 구입했는데 구입 가격도 만만치 않았으며 또 잠깐 꽃 필 때만 보고 그 해에 대부분 죽고 말았지요. 그 다음에는 꽃씨를 구입하여 화단에 직파하였는데 발아되는 게 거의 없더군요. 특히 노지에 그냥 뿌리면 잡초와 풀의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 발아되는 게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발아 성공률이 가장 높은 방법은 트레이에 파종하여 새싹이 올라오면 화분이나 화단에 옮겨 심는 게 그나마 발아 성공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. 노지에 직파하려면 잡초나 풀의 뿌리까지 제거하고 퇴비나 부엽토로 토양을 개량한 다음에 씨를 직파해야 발아가 그나마 되는 편입니다. 그냥 맨 풀밭에 꽃씨를 뿌리면 거의 발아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노지에 직파해도 자연 발아가 잘 되는 종류로는 루드베키아, 금계국, 메리골드, 봉선화 정도가 생각나네요. 봉선화 열매를 살짝 눌러주면 씨방이 터지면서 씨가 주변으로 튕겨 나갑니다. 아주 작은 꽃씨 한 알이 100원, 200원씩 하니 너무 비싼 것 같더군요. 그것도 파종한다고 다 발아되는 것도 아니지요. 발아 성공률이 50%만 되어도 잘 되는 편이더군요. 봉선화 열매 안에는 씨가 대략 10개 내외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만하면 아주 많은 씨앗을 채취하였습니다. 모든 꽃은 지고 나면 열매가 있고 그 열매 속에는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. 요즘은 어딜 가든 꽃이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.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많은 꽃씨를 채취할 수 있답니다. 이제 돈 주고 꽃씨를 사는 것보다 채취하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